아야.
오백 원씩 내고 내려요.
어.
내비가 말을 드려야만.
어, 정말 오랜만이다.
아, 얼마네.
어, 아이고, 반가워. <laughs> 그래.
오랜만이다.
어. 아, 어, 아, 형수. 어, 아, 반가워. 반갑네.
어떠 오메.
어, 반가워. 아이고, 어, 이거, 자, 자, 아이고.
소보 잘했지?
어, 그래, 그래.
와, 놈 이 새끼.
어이.
나 부산 놈 새끼 본래.
심지어 오랜만인데 내리까지 안 가.
자, 어, 반갑네. 어, 상금이. 어, 그래.
맹범보다 어른 돼버리고.
아, 아이고,
맨날 그것만 생각하고.
아이고, 그래, 그래.
아니 어른 됐어, 어른 됐어.
어, 그래. 어른들 다 늙었지, 이제. 늙었어.
늙어서 벌써 칠십이다.
어, 늙었지.
항공사.
어, 아, 강공성이, 아이고, <laughs> 반가워.
어.
어, 그래, 아이고, <laughs> 안는가, 안성이. 어, 어, 그래, 몇 년 만에.
몇 년 만이냐? 어휴.
어서 와, 아이고.
아이고, 권희원.
범호. 어.
아, 반갑네.
자, 자, 오, 아, 어,
어,
어, 범우야.
어, 어, 그래, 덕복이.
야, 동국이네 해장한 다음에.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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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는가, 아이고.
아이고, 반갑네.
어, 아, 아이고, 누구, 진호. 어, 그래.
맹 기자님 오셨네.
아, 아.
어디, 어디? 권효. 어디, 어디? 권효 있잖아. 어디? 저기 있잖아.
권영, 어. <laughs> 음.
권효가. 나쁜 놈. 어, 여가 명범, 맹범호고, 저가 권효고.
어렸을 때는 권효가 일 번이었어, 나 일 번, 이 번.
어. 일 번. <laughs>
삼 학년 일 반 일 번. 아, 고등학생 삼 학년 일 반 일 번 용기라니까.
어.
얘가, 얘가 똑똑해.
그때 나는 많이
자, 가더라고.
나 하나도 안 똑똑해. 범호는 하여튼 저거.
<laughs>
사실 참 오래간만이다.
그래.
오래되니까.
어.
참 오래간만에 만나네.
어. 어이, 나도 살쪘다는데 자네도 살쪘네야.
짊어지고 돌아다니는데도 어디 뱃살이 안 빠냐? 지금 많이 빠진 거냐?
삼 킬로그램 빠졌는데 뭐.
그것까지가 안 되겠다. 더 빼라.
<laughs>
말년에 아무튼 그냥 완전히
안성 이리 와.
본직 찾아버렸어. 안성아.
아, 나는 네 옛날 고창 광주에가 윤선이 니도 내 사진에 많이 봐서.
하고 있을 거야.
정식
좀 구경하고.
아니 어디 자리 자리 있다고 위안이 회장 회장님 일단 소개합시다. 예? 저 서울 팀 저기 저 박형준 회장님 어디 계시오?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동, 동창님들 오래간만에 본 사람도 있고 또 그 안에 여러 가지로 예, 만난 사람도 있습니다만 오늘 이 처음 만난 오십오 주년은 우리에게 소중한 한 해였고 오늘 이 자리가 영광스럽고 예, 깊은 자리임을 예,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공감하리라고 믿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박수 한번 칩시다. 우리 회장님 이하 부회장님 계시고 다 있는데 다 일일이 소개 못하고 제가 총무를 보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냥 이거 사회자도 못하고 없으니까 제가 그냥 진행해 버릴게요. 네. 광주팀의 우리 최경천 회장님 말씀.
최경천.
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저, 저 회장님께서 들고 오신 저 프레카드입니다.
오 년 만에 우리 오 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오 년 만에. 아따 멋지게 만들었구나. 그 중학교가 오십구 년에 졸업이니까 이 년 뒤에 육십 주년 모임이 있기를 희망하고, 또 그로부터 삼 년 뒤에 어, 이천, 이천이십이 년 그때는 우리 고등학교 육십 주년을 어, 또 마련하기를 희망합니다.
아, 소데스가 졸업한. 아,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박수로.
다 놀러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광주팀 부회장 이하 많지만은 총무 그동안 그 카톡이나 등등 널리
총무, 예. 회보, 회보, 예.
해보 여러분들 아시죠? 자, 맹범호 씨 인사 한번 드시죠.
예, 감사합니다. 그 오 년 전에 목포에서 오십 주년 행사할 때 그 자료가 저기 있어가지고 오늘 진도 가는 길에 이제 보여드리면은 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의 변함없이 지금 만나 뵈니까 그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좀 이따 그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나와, 가운데로 나와.
다 끝나시오?
응? 목포, 목포, 목포.
아, 다음은 가장 가차운 여, 여기 목포 회장님은 이러고 있으니 저기는 안 보여버리네. 이, 이리 오셔.
여기 가운데로 나오셔. 예.
이리 오셔. 네. 우리 회장님 이 말씀 좀 해주세요.
이렇게 멀리서 목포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또 뭐 건강한 이렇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유태신, 누구야? 유태신 총무님.
여기 있어.
회사 유, 제가 유 박사라고 명칭을 주었습니다. 총무님을 너무 잘하시네요.
만년총무.
고맙습니다. 뭔가 건강하시오. 행복은 최고야. 건강해야지. 그리고 구례에서 오신 오십평. 네.
오십평 혼자 회장하고 다 이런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서 오신 분 안 계세요? 먹어야 돼, 빨리.
일단 먹어.
예, 일단은 밥을 잡수시면서 광고 말씀을 드릴게요.
건배를 한번 하자.
여기 자기 앞자리 밥이 없는 분은 바깥으로 나오세요. 저, 저, 저도 먹어요.
여기 저 술사발하고
옛날에 우리 목, 목중 목포 다니 목중 다닐 때
저, 저, 건배를
그 남교동 시장 약간 지나면 전주 비빔밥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그때 그, 그 식당에 저, 남교동 시장 조금 지나가가지고 그 좁은 길로 들어가기 전에 전주 식당이라고 하나 있었는데 그 비빔밥집이 유명했던 거야.
건배용. 아, 여기 술을 여기서 끓이면 되는 거야. 아, 막걸리인가? 어허. 그럼 다시 합시다가 됩니다. 자, 다시 합시다. 다시 합시다. 자, 우리 학창 시절로 다시 돌아갑시다.
아, 막걸리요?
아무튼 아무튼 기사님 포함해서 마흔 개.
아니, 가면서.
예, 마흔 개.
어, 그렇게. 아, 맞, 또 두 개 추가, 추가.
또, 또 추가되는 것은 민환이를 말이에요.
추가는 나중에.
민환이 맞아.
민환이 교육부장이가 뭐 했잖아.
맞아. 기울부장 기울부장에서 연대장 안 하고.
교육부장이 그래, 교육부장 맞아.
강민원이지?
제가 목포경찰서 있을 때
강민원.
경찰과에 금융 담당을 했었어요. 그때 돈 쓰는 것은 잘 나갔대.
민환이가 정보과 있으면서 참 괜찮게 쫓아오고 연동장할 거야.
얻어먹고 못하는 것은.
걔들은 목포만 있어. 목포 있고 나 우리는 바로 서울 올라와 버렸으니까 같이 만날 길이 별로 없지. 서로 동생이라고 하고. 여기서 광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여기 분 중에서 어, 서울 분들은 오늘 저녁을 전부 같이 어, 같이 지낼 거고, 광주에서 지금 오신 분 중에서 어, 같이 저녁을 같이 더욱 더 깊은 친목을 못 나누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가 아니고 조금 이렇게 돌다 가실 건가?
다섯 명. 중간, 예, 중간.
어, 중간 정도 해가지고 그분들 성함을 총무님께서 말씀해 주시면은 어,
예, 아까 버스 가면서 뭐 얘기했습니다.
예, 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차에서 얘기할까?
오늘 저 부득이한 사정으로 진도까지 못 가실 분들 우리 광주에가 몇 분 계시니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제 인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차에서 해버려. 차에서 할까?
예, 박, 박광윤, 박광윤 저 간단히 인사, 예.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할까?
우리 전 회장하고
응.
옛날에 맹범호 그 내가 저 같이 오십 주년 행사를 추진했던 사람인데 우리 오십 주년이 잘 되고 나니까 또 오십오 주년 이렇게 되고 또 에, 중학교 육십 주년, 고등학교 육십 주년까지 이렇게 연결시킬 것 같으니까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그 오늘 제가 여기까지만 참석하고 저는 제가 좀 다른 점이 있어서 참석을 못한 것 같아서 아마 인사하러 갔습니다.
예, 박수. 자, 다음으로 저 끝에 계신 우리 오병인, 예, 우리 동문 또 할 수 없이 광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인사 소개하겠습니다.
오병인입니다. 반갑고 아쉽습니다. 다음에 또 보기로 하고.
예, 박윤성 동문.
아이고, 너무너무 반가운데 내일 제가 유쾌하게 서울을 가게 될 그런 어, 입장이 되어서 아쉬운 마음 어쩔 수 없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타고 올라가자고.
다음 저 천정치 동문. 예, 천정치 동문 어디 어디 계세요? 예, 천정치. 자, 최달람. 달람이도 없, 달람, 아, 최달람. 어. 자, 최달람입니다.
그 앞에만큼 있어야지.
예, 대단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인사 한번 간단하네.
목포 일정은 같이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월요일 날 일본을
그럼 예, 고맙습니다.
예.
그럼 목포에서는
목포에서는 강릉에 가겠습니다.
그럼 목포에서는 주정현 친구만
진도행.
<laughs>
대표로.
완전
자, 그 대신 잠은 못 자도 이 버스 타는 데까지 타고 같이 예, 진행하며 광주 목포 버스 타신 분에 대해서는 그 약간의 과자하고 인절미하고 이런 거 준비됐습니다.
내가 내가 계속 따라가야 되는데.
다 드릴 겁니다.
간식, 차내 간식.
예, 자네 가지고 드립니다.
약간이 아니지 대단한 게 하나.
아니, 겸손하게 겸손하게 말씀을 해야지 그러면. <laughs> 자,
음.
아, 정현
그러면요, 일단 차에 오르면은 우리는 첫째 모교, 우리 졸업한 학교는 아니지만 지금 현재 목포고등학교 역사문화관, 뭐야 그 된, 역, 역, 역사문화관 다 연락이 됐나?
역사문화관. 다, 저, 예. 다 문 다 열리고 다.
아, 다 해놨어. 어, 오케이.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을 어, 모시겠습니다. 가십시다.
화장실 들렸다가.
수고하셨습니다.